현대위아가 삼 분기 매출 이조 일천억 원, 영업이익 오백십팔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기대치를 웃돌았습니다. 엔진과 솔루션 매출이 모두 예상보다 좋았는데요. 특히 케이, 케이나인 자주포 수출 증가로 방산 매출이 늘었고 솔루션 부문도 설비 투자 확대로 매출이 전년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멕시코 공장 단산과 일시적 비용에도 불구하고 엔진 수요가 살아나면서 실적을 방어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멕시코 감마이 엔진 양산이 본격화되고 러시아 공장 가동률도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회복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전기차 열관리 시스템 매출이 본격화되며 연간 최소 삼천억 원 이상 매출 순증이 기대됩니다. 현대위아, 이제 엔진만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미래차 핵심 부품 기업으로 재도약 중입니다.